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금쪽 같은 내 스타에서 강동원 역할 맡은 오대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가만히 앉아있기에도 너무 힘든 날씨인데 이렇게 또 친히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금쪽 같은 내 스타는요, 이 무더운 날 즐겁고 재미나고 통쾌하게 볼 수 있는 드라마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금쪽 같은 내 스타에서 고희영 역을 연기한 이엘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laughs> 저희 드라마 근래 보기 드문 굉장히 사랑스럽고 귀여운 드라마예요. 저희 멋있고 아름다운 두 선배님과 함께 정말 즐겁게 잘 촬영했으니까 오늘 첫 방송도 아닌 이 첫 시사 잘 봐주시고 <laughs> 소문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금쪽 같은 내 스타에서 임세라 역할을 연기한 장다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좋은 분위기 속에서 덕분에 행복하게 촬영했는데요. 그만큼 여러분들께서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더운 날 시원한 사이다 마신 느낌으로 즐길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많은 기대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송승헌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가 아니라 이렇게 드라마로 이렇게 극장에서 또 여러분들과 이렇게 시간 갖는 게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예전에 한 5, 6년 전에 예전 작품으로도 이렇게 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팬 여러분들 또 시청자분들 또 관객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저희가 이제 만든 작품을 함께 본다는 게 되게 긴장도 되고 떨리기도 하는데 뭐 저희 감독님과 저희 배우들 아주 재밌게 저희 금쪽 같은 내 스타 엄 선배님을 모시고 아주 재밌게 촬영했으니까 저희가 느꼈던 것만큼만 여러분들께 전달이 되면은 저희 영화, 저희 드라마 되게 유쾌하고 또 감동적이고 아주 뭐라 그럴까요? <laughs> 예, 행복한 드라마가 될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오늘 1회 보시면서 아주 보시고 행복하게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엄정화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도 드라마로 이렇게 시사하는 건 너무 처음이어서 설레이고 또 너무 기대가 돼요. 저희가 촬영하면서 정말 너무 즐거웠거든요. 최홍 감독님 이하 우리 모든 우리 스태프분들 또 배우분들 너무 행복했고요. 또 조각미남 옆에서 또 저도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모쪼록 재밌게 봐주시고요. 그리고 또 좋은 리뷰도 많이 소문도 많이 내주세요. 와주셔서 감사해요.
네, 오늘 이렇게 더운 날씨임에도 찾아주신 관객분들에게 감사하다는 의미로 배우분과 감독님이 두 분씩 추첨해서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선물은 엄정화 배우님께서 굉장히 센스 있게 요즘 만드신 제품이 있다고 하는데 혹시 뭔지 아시나요? 네. 네, 어메이징 커피에 저희가 특별 사인을 받았습니다. 이 두 분에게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감독님께서 한 분 뽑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열 8번이신가요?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엄정화 배우님이 뽑아주세요.
네, 제가 뽑을게요. HR 2번.
HR 2번 안 계신가요?
다시.
안 계시면 한 번 더 뽑을게요.
안 계시면 오라이? 저 이런 거 알아요? HR인가? HR 8번. 8번!
앞으로 나와주세요.
주세요.
자, 네, 두 번째 선물은 오늘 혹시 앞에서 금스타 굿즈 패키지 못 받아서 아쉬운 분들 있으실까봐 굿즈 패키지와 티셔츠 세트를 준비했습니다. 송승헌과 송승헌 배우분이 한 분 추천해주세요. 패키지에는 6분의 배우 전원의 사인이 들어있습니다.
2열 9번.
축하드립니다. 이엘 배우님 하나 뽑아주시겠어요?
F열 9번 계세요?
PR 9번.
F열 9번. 저봐, 저기가 뽑기 맥이야 지금. 뽑기 맥이야 저기가 거기는.
네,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은 배우분들과 단체 사진을 찍을 수 있는 밴드를 준비했습니다. 요거는 장다아 배우, 오대환 배우 하나씩 뽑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열 14번. 4번 나와주세요. 네, 다시 한번 볼까요? 됐는데요. H열 4번입니다. H열 4번. 없어요. 없나 봐요.
그럼 1번이요.
잘 뽑아야 돼. 두 개 다. I열 14번이요.
B열 4번이요.
네, 앞으로 나와주세요. 혹시 너무 아쉽다, 이 굿즈는 내가 꼭 가져야겠다 하시는 분 한 분만 엄정화 배우님이.
아, 몇 열 할까요? 몇 열 할까요? 몇 열 드릴게요. A열의 8번, A열의 4번.
네, 마지막으로 배우분들 이제 보내드려야 될 시간이 돼서 아쉽지만 네, 마지막 인사 한마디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재밌게 봐주세요. 그리고 많이 웃어주세요. 행복하세요.
네, 여러분 모두 바쁘신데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모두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많이 소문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늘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배우분들 관객석 배경으로 사진 한 장만 부탁드리겠습니다.